사람들은 갈수록 목회의 길이 좁다고 말합니다. 한국 사회는 이미 후기 기독교 사회를 넘어 반기독교 사회에 가까워졌으며 교회는 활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복음 전파의 필요성은 더욱 절박하며 더 많은 개척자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이렇게 교회가 많이 있는데 왜 또 하나의 교회를 개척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질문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이렇게 많아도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 구조적으로 복음을 들을 수 없는 사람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꼭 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할 것 같은 그분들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목적일 것입니다. 백석목회지원센터는 우리 학생들과 졸업생들이 그런 대상들을 발굴하고 창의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개척학교는 개척 희망자를 돕기 위한 개척 인큐베이터 과정입니다. 기본 과정에서는 하나님의 부르심, 대상그룹 선정, 개척팀 구성, 자원 확보 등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연수 과정은 목회에서 가장 중요한 전도, 교육, 설교에 대해 코칭하며 개척 목회의 실제를 돕는 교육입니다. 또한 개척 후에도 각 기수별로 함께 전도하고 협력할 수 있도록 네트워크를 구성해 나갈 것입니다.
개척학교를 통하여서 실제적이고 현장 중심적인 배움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신학교를 통하여서 이론을 정립했다면 개척학교를 통하여서는 사명과 비전을 갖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땅의 많은 교회와 목회자들은 한 영혼의 변화를 위해 기도하며 묵묵히 개척자의 길을 오늘도 걷고 있습니다. 농촌에서 몇몇 어르신을 섬기는 목회자, 홀로 새벽 기도를 인도하는 목회자들과 함께 다시 한번 잃어버린 교회와 목회의 본질을 고민하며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한 내일의 교회를 꿈꾸기 위해 개척 목회자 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지난 일 회 대회에도 삼백여 명의 개척 목회자들이 함께하였습니다.
아, 교회 개척에 대한 갈증과 두려움의 교차점에서 방황을 하던 나에게 개척 목회자 대회는 정말 저에게 힘과 비전을 심어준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런 귀한 시간을 만들어주신 우리 설립자 목사님에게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새 시대에 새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내일의 교회를 상상하며 십 년 후의 교회, 이십 년 후의 부흥을 준비하기 위해 사역 박람회를 열어 다양한 사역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한국 교회가 중산층화되면서 서민층을 잃어버렸다라는 이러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내일의 복음 사역들을 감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지역 분포가 아닌 인구 계층별로 볼 때 아직도 복음에 소외된 사람이 많고 우리 주변에는 와서 도우라고 외치는 이웃이 있기에 그들의 요청에 귀 기울이며 새로운 사역의 장을 열어가려 합니다. 세상이 교회를 보는 눈도, 교회가 세상을 보는 눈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목회 현장의 요구가 다양화되었기에 백석목회지원센터는 목회자들을 위한 재교육과 현장 사역에 필요한 설교 코칭, 전도 코칭, 지역 분석, 교회학교 프로그램 공유, 목회자 자녀를 위한 비전 캠프 등을 열어 현장 목회를 지원해 나갈 것입니다.
개혁주의 생명신학이라는 것이 생명이 되시는 그리스도의 뜻의 속에서 삶을 살려고, 부끄럼 없는 삶을 살려고, 또 내가 사명을 받은 것을 이루려고 얼마만큼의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애쓰고 있느냐. 예수 생명이 나에게 있다고 한다면 그 자체가 성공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결코 혼자가 아니고 이제는 총회와 학교와 하나의 공동체가 이루어졌습니다. 힘을 내시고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주의 사명을 이루시는 주의 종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작은 교회를 세워가는 일은 몇몇 사람의 몫일 수 없기에 백석목회지원센터는 작은 교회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다양한 협력 사역을 일으키는 허브로서의 기능을 담당할 것입니다.